한 남성이 백룸에 갇힌 채 기운 없이 방황하며 맴돌고 있습니다. 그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이곳에 갇혀 있었던 듯 생기 없이 가느다란 희망 한 줄기만 바라보며 걷고 또 걸었죠. 그는 그다지 운이 좋지 않았던 평범한 사람이었고 탈출구를 확보하지 못한 채 드넓은 공간 속에서 메아리처럼 떠돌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생기 없이 방황하던 남자는 백룸을 떠도는 공포의 존재인 엔티티의 먹잇감이 되기 너무 좋았고, 노랗고 축축한 끝없는 방에서 자신을 쫓아오는 기괴한 울음소리가 점점 가까워진다는 걸 느꼈죠. 그렇게 공포에 휩싸인 남자는 자신의 시선에서 뭔가 이상한 점을 느끼게 되는데, 엔티티의 울음소리를 마치 알려주기라도 하듯 소리가 나는 곳들에서 잔잔한 파동을 느끼게 되었죠. 그는 점점 멍해져갔고 자신이 미친 건지 이 방이 미친 건지 구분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커져가는 파동 사이에 자신을 소름돋게 쫓아오고 있는 저 존재를 피하는 것뿐이었죠. 그러고 보니 점점 커져가는 파동들 사이로 아주 오래전 들었던 것 같은 전화벨 소리가 울려 퍼졌고, 남자의 머리는 크게 울리며 점점 이상 증상들을 보이기 시작하죠. 어디로 도망쳐봤자 녀석은 자신을 놀리듯 먼저 와서 그를 기다리는 듯 보였고, 왜 자신을 죽이지 않는지 그의 머릿속은 더욱 혼란스러워져 갔습니다. 남자는 자신을 쫓아오는 녀석을 피해 다시 미친듯이 달리기 시작했고, 자신이 어느 속도로 달리는지 깨닫지도 못한 채 이 무한한 방을 돌고 또 돌았죠. 그러는 동안 남자의 이상 증상들은 점점 더 심해지고, 남자의 시선에선 파동뿐 아니라 빛번짐을 비롯 어지러움과 공간감까지 상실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뇌 반응이 인간이 아닌 것처럼 달라지기 시작했죠.
그는 이내 달리는 것을 멈추고 방황하기 시작합니다. 심한 울렁거림을 느끼며 어디선가 비춰오는 빛을 따라갔고 아주 희미한 먼 어린 시절에 보았던 것 같은 풍선의 모양을 한 붉은 빛을 본 남자는 생각하는 것을 멈추고 그저 아름다운 풍선을 따라 움직였죠. 어린 시절에 그도 인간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해줄 유일한 풍선, 이 지독한 백룸에 갇혀 자아를 잃어가던 남자는 눈물을 쏟으며 풍선을 찾아다녔고 그의 아주 희미한 인간으로서의 자아가 툭 하고 끊어진 그 순간 남자는 어떠한 소름 끼치는 변화를 겪게 됩니다. 마지막 남은 의식을 쥐어짜내 과거와 현재의 중간선에서 자신의 모습을 확인한 남자는 자신을 쫓아오던 그 entity의 모습이 자신의 모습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그는 그렇게 마지막 남은 눈물과 함께 인간으로서의 모든 기억과 자아를 잃어버리고 이 영원하고 끝없는 지옥에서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게 됩니다. 그의 내면 속엔 다시 행복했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희미해져가는 과거의 단서를 찾아 깊은 꿈을 꾸듯 조금씩 어둠 속에 잠식되어 갈 뿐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이 영상은 유니콘 헌터 CG라는 채널에서 만든 entity의 탄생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의 가설은 매우 흥미로운데요. entity라는 존재의 탄생이 백룸에 갇힌 사람들이라는 설정은 아마도 가장 유력하게 적용되지 않을까 싶은 매우 탄탄한 설정입니다. entity의 존재도 매우 다양하고 많지만 우리 인간이 모두 똑같지 않고 다 다른 듯 성립이 되는 것이죠. 인간처럼 난폭한 녀석도 있고 조용한 녀석도 존재하니 말입니다. 이 영상이 매우 흥미로운 이유는 조금씩 entity로 변해가는 그 과정을 너무나 소름돋게 잘 표현했다는 점인데 구성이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번 영상의 생존자는 백룸에 갇혀 운이 좋지 않게 다른 방으로 탈출을 하지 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힘이 없는 걸음걸이와 생기로 보아 이 안에서 기억을 비롯 자아를 점점 잃어갔던 것으로 추정이 되었죠. 그렇게 그가 점점 자아를 잃어가고 과거의 흔적이 희미하게 보일 때쯤 그는 결국 entity로 변하여 자아가 없는 일종의 기억 찌꺼기가 되었다 라고 표현하면 좋을 듯합니다. 각 단계마다 그곳을 떠도는 entity들이 존재하지만 어쩌면 그 entity들 역시 그곳에서 태어난 것이 아닌 수없이 많이 방황을 하며 죽고 움직이는 백룸 속에 떠도는 망령들이 아닐까요?
케인 필세즈의 첫 백룸 영상에 등장했던 entity의 모습 또한 너무나 충격적이고 공포스러웠지만 자세히 들어보면 왠지 모르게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듯한 일그러진 소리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생존자들에게 위협적인 존재인 것은 분명하고 생존자들은 자아를 잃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특히나 이 백룸에 관한 영상들을 쭉 보다 보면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자신의 진짜 모습을 잊지 않는 이들은 다른 방으로 이동에 성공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죠. 앞으로 또 어떤 entity와 다양한 공간이 나올지 수많은 사람들이 합심하여 세계관을 구축해 나가는 가운데 저 역시 앞으로 소개해드릴 백룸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이 남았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은 entity의 탄생 배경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홍시네마였습니다.
What are you doing in my swamp?